지금 문화낚시터 왔는데요. 지금들 개장 준비하느라고 바쁩니다. <laughs> 여기 광천 낚시 하시는 분 여기 와서 지금 문화낚시터 준비해서 하고 있거든요. 여기 물 받고 있는데요. 보세요. 네, 여기 메기 전용장으로 한다고 지금 물 받고 있습니다. 안전성에서 저기 보면 사다리 지금 네 군데 만들어 놨어요. 근데 여기 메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메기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옛날하고 달라진 게요, 저 하류 쪽을 터가지고 U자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보이시죠? U자형으로. 네. 제가 화면을 돌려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전과 특별히 달라진 건 없고요. 하류 쪽을 저기를 이제 잘라 가지고 텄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U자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회유하기도 좋고 물 회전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꼭지점 있는 부위, 여기 가장 물이 안정적일 것 같아요. 왼쪽 끝이. 그리고 저 U자형 물 회전하는 저 밑에, 저기가 깊은 쪽이에요. 제가 보니까 저기 저 사무실 앞쪽 거기가 깊더라고요. 그래서 그 앞쪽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여기 첫머리 상류, 네, 제가 보는 쪽에서 오른쪽 여기가 지금 물이 유입되는 곳이거든요. 흐르는 물이 있습니다. 저기 보면 오우야, 여기 보면 물이 흐르고 있죠. 네, 계곡에서 이렇게 흐르는 물이 이렇게 따라가지고 동선 따라서 이렇게 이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1포인트가 물 유입되는 데 상류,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탕으로 따지면요 제일 낮은 곳이에요. 그래서 짧은 데를 겨냥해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칸수는 한 20대에서 한 24대 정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 하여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는 곤란한데, 저라면 여기 지금 91번 써 있는데 <laughs> 바뀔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저라면 여기서 하면 20대 한 24대, 길면 한 32대까지 이렇게 바라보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아직 공사가 덜 끝났는데요.
4월 17일 날, 네, 4월 17일 날 여기 개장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문화낚시터. 예전에는 여기가 막혀 있었는데 텄어요. 내려서 보니까 굉장히 넓은데요. 오우, 여기서부터 보면은 우와, 엄청 넓습니다. 40대를 던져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상류 물 유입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1포인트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제 고기들이 좀 안주하는 오른쪽 상류, 거기가 좀 고기들이 안주하는 곳으로, 여기가 이제 하류인데, 요 라인으로 깊습니다. 그래서 대물들은 여기에 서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 파주어부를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문화낚시터입니다.